남성 향수를 구매할 때 개인의 취향에 맞는 완벽한 향을 찾기가 쉽지 않죠. 다양한 제품을 찾아보지만 결국은 실패할까 두려워 손이 쉽게 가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특별한 날에 사용할 향수를 고를 때는 더욱 신중해지기 마련입니다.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자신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더욱 매력적이고 세련된 향이 필요할 텐데 이럴 때마다 고민하게 됩니다. 그런 고민을 덜어줄 수 있는 제품이 바로 베르사체 뿌르 옴므 오드뚜왈렛입니다. 이 향수는 깊이 있고 젠틀한 매력을 지닌 향으로 사용 후에는 자신감이 넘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향의 지속 시간도 길어 외출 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아름다운 디자인의 용기가 눈길을 사로잡아 선물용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현재 이 제품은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평점을 받고 있으며 리뷰도 수많은 편입니다. 특히 이런 향수는 처음이다라는 후기를 자주 접할 수 있어 더욱 신뢰감을 주는 제품입니다. 실제 사용자들의 경험담을 보면 많은 분들이 매력적인 향으로 인해 자신감을 얻었다고 하니 더욱 빠져들게 되네요. 구매 후 만족도가 매우 높아 재구매율도 상당히 높은 제품입니다. 향수를 선택하는 것이 이토록 고민이 많았다면 베르사체 뿌르 옴므 오드뚜왈렛을 한번 시도해보세요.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